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름철 슬리브리스 바캉스룩 6가지를 준비했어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룩은 레터링 top으로 포인트를 준 시원한 화이트 룩이에요. 상의는 몸을 슬림하게 잡아주는 쫀쫀한 재질의 슬리브리스를 입어줬어요. 유니크한 레터링 나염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 한눈에 주인공이 될 수 있는 나시랍니다. 하의는 crop한 기장에 맞는 high waist 팬츠를 입어줬어요. 적당히 long한 기장과 화이트 색상으로 다리가 더욱 길어 보이고 스타일리시해 보여요. 가방과 신발도 화이트 톤으로 맞추어 전체적으로 시원한 바캉스룩을 완성했습니다. 두 번째 룩은 좀 더 formal하게 입을 수 있는 느낌의 룩이에요. 상의는 너무 짧지 않은 기장과 적당한 스판감의 민소매를 입어줬어요. 전체적으로 무난한 핏이지만 꽈배기 짜임으로 되어 있어서 단정하면서도 unique한 느낌을 연출해줄 수 있어요. 하의로는 daily하게 입을 수 있는 슬랙스를 입어줬어요. 화사한 아이보리 색상과 얇은 재질로 여름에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 핏이랑 기장감이랑 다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바지랍니다. 신발은 라탄 슬리퍼를 신고 아이보리색 가방으로 마무리해줬습니다. 세 번째 룩은 바다와 정말 잘 어울리는 시원한 색감의 청청 룩이에요. 위에 상의로는 캡이 내장되어 있는 string 나시를 입어줬어요. 이 나시는 제가 색감에 반해서 사게 됐는데 오묘한 light blue fit이 여름에 정말 잘 어울려요. 뒤에 브랜드 로고가 박혀 있어서 더 포인트가 되는 느낌이에요.
하의로는 중청 색상의 데님 팬츠를 입어줬어요. 자연스러운 워싱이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와이드한 핏감 때문에 체형 커버를 도와줘요. 저는 여기에 여름용 셔츠를 입어주어 포인트를 줬어요. 신발과 가방까지 톤을 맞추어 blue and white look을 완성했습니다. 네 번째 룩은 트렌디한 무드의 캐주얼한 룩이에요. 이너로는 검은색 나시를 입었고 위에 상의로 크롭 기장의 브이넥 니트 조끼를 입어줬어요. 앞면에 달려있는 후크를 이용해 오픈 클로징을 할 수 있어서 여러 느낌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답니다. 하의로는 사부 핀턱 팬츠를 입어줬어요. 찰랑찰랑거리는 여름 소재로 너무 짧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어요. 신발로는 롱부츠를 신어주어 좀 더 다리가 길어 보이는 코디를 연출해줬습니다. 다섯 번째 룩은 제주도와 잘 어울릴 것 같은 상큼한 느낌의 코디예요. 상의로는 빈티지한 색상의 니트 소재로 된 슬리브리스를 입어줬어요. 니트 짜임도 탄탄하고 흔하지 않은 색감이라서 마음에 들었어요. 하의로는 린넨 소재의 얇은 와이드 팬츠를 입어줬어요. 여름에 잘 어울리는 연청 색상으로 위에 어떤 상의랑도 코디하기가 쉬워서 좋았어요. 신발로는 라탄 짜임의 슬리퍼를 신어줬고 구슬 모양 가방을 매치해서 자칫 밋밋한 코디에 포인트를 줬습니다. 여섯 번째 룩은 여름철 통통 튀는 발랄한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코디예요. 상의는 여러 색상이 믹스되어 있는 크롭 니트로 깔끔한 단추 디테일이 포인트예요. 부담스럽지 않은 기장과 넥라인으로 단독으로 입어도 되고 안에 이너를 입어줘도 좋답니다. 하의는 하이 웨이스트 생지 데님 팬츠를 입어줬어요. 상의와 색조합이 너무 잘 어울리고 빈티지함이 멋스러운 아이랍니다.
신발은 바다에서 신기 좋은 편한 쪼리를 신고 크로스백으로 마무리해줬습니다. 지금까지 여름철 바캉스룩 6가지를 소개했는데요. 제 여름 룩북이 여러분 마음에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